자, 티에스아이 이제 급등 랠리가 시작됩니다. 엄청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티에스아이 향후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릴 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티에스아이 미친 급등 전략 출발합니다. 자, 티에스아이 주가 전망이, 주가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 엄청난 수주로 인해서 금요일 급등 마감했는데요. 이 흐름은 시작으로 보이고요. 자, 티에스아이 주가 전망과 목표가까지 구체적으로 살펴볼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티에스아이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티에스아이 미국의 애리조나 2차전지 수주 소식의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전지 설비 전문업체 TSI가 강세다. 자, 시총의 5배에 달하는, 자, 5배, 시총 5배, 약 5천억 원의 수준의 수주잔고 중심으로 실적이 앞으로 개선된다, 전망된다라는 뉴스. 자, 티에스아이 미국, 러시아 등지를 중심으로 2차전지 제조사에 공급한다는 믹싱 시스템 분야에서 5천억 규모, 자, 수주잔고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있다. 자, 애리조나 지역에서 1,000억에 달하는 수주잔고 확보하는 등 대부분 수주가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다. 자, LG엔솔 10조 원 투자에 미국 애리조나 공장을 건설했고요. 글로벌 배터리 독자 공장 중 최대 규모 보유. 자, 그리고 삼성 SDI도 있고요. SK온도 있어요. 자, 티에스아이 2차전지 전극 공정에 활용되는 믹싱 장비 시스템 제조하며 JLMNS, 윤성 NFC와 더불어 국내 3대 믹싱 장비 업체를 꼽힌다. 자, 티에스아이 현재 주류인 습식 믹싱 넘어 건식 믹싱과 전고체 배터리 연구 개발 중이다. 전고체 배터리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자, 신규 수주, 기존 고객사의 추가 고객사 확보, 성장이 지속된다. 자, 굉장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티에스아이 향후 본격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자, 티에스아이 본격적으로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티에스아이 핵심 전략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이 미치도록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100% 무료 소통방 안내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소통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원금 회복이 절실하신 분들, 계좌가 반토막 이상 나와서 원금 회복을 절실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주식으로 큰 돈 한번 제대로 한번 수익을 보실 분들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100% 무료예요. 자, 이 소통방 안에서 사인을 드리고요. 리딩까지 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로봇 유리기판 포함해서 핵심 섹터 내 종목군들 다 이 안에서 사인을 드리면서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 300% 수익 안겨드리고 있고요. 로봇 유리기판 종목들 100%, 200%까지 수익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특별한 서비스가 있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8시 53분 장전이죠. 8시 43분, 8시 57분, 8시 58분. 자, 하루에 100% 무료라고 써 있습니다. 100% 무료 급등주. 그리고 3개씩의 종목을 장전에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어요. 장전이에요. 자, 여기 2월 21일 날짜도 클릭되기 되죠. 전으로 가면 온코크로스도 있고요. 평화산업 상한가 근처까지 수익 드렸고요. 이때 유일로보틱스 사인 드리고서 상한가도 안겨드렸죠. 오름테라퓨틱스도 상한가 근처, 또 오름테라퓨틱스, 아이언디바이스 상한가 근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드리고요. 재건, 한화시스템, 자, LS일렉트릭, 또 엄청난 시총상위 종목들도 급등 수익을 드리고 이 안에서 상한가도 드리고요. 더블건에서 300%까지 수익을 드립니다. 자, 특히나 말씀드렸죠. 8시 43분 장전에 하루 3개씩 올려드리는데요. 자, 이번에 현대로템, 자, 국방비, 한국방산 수혜 한번 봤고요. 금일 출발 흐름 0%대 출발해서 8%까지 강세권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시총상위 종목들도 때로는 급등권 그리고 안정권으로 가게 되면서 20% 이상, 10%도 좋고요. 대형주들도 이렇게 수익을 드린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었죠. 굉장히 안정적인 종목까지 다 드리죠. 자, 두 번째 종목은 8시 57분에 드린 오리엔트바이오예요. 대선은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조기 대선 다가온다고 설명드렸고요. 자, 또 이재명 관련 종목인데요. 자, 2%대 출발해서 장중 12%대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대선주 본격적으로 출발하게 되면 향후 수백 프로씩 급등 수익이 나옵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중요해요. 대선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대선주 타이밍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급등해서 수백 프로씩 날아갈 수 있어요. 준비 철저히 하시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넥스트리였는데 알래스카 가스 한국 참여 권고가 나왔죠. 자, 장중 16%까지 급등했고 6% 출발해서 단기 급등 수익을 노렸어요. 단기 급등 세게 한번 노렸고요. 자, 오늘도 3개의 종목 100% 확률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상한가 내지는 통상한가 급등 수익은 안 났지만 오늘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점. 자, 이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핵심 종목들 장전 사인도 드리고요. 장중 사인도 드리게 되면서 향후 미친 급등 300% 이상 500%까지 리딩을 한다는 거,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 방송이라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모든 분들이 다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요. 자, 오늘은 기회를 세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기 소통방 열어놨어요. 사기 소통방. 사기 소통방 열어놨는데요. 자, 모든 분들 다 입장하시고 계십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면 간단해요. 5초면 되는데요. 댓글 아래 소통방 입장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클릭만 하시면 돼요. 클릭만. 자, 사기 소통방 새롭게 열어놨으니까 여유있게 들어오시고요. 여러분들 원금 회복 무조건 하셔야 되죠. 하실 분들 들어오시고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벌어보고 싶죠? 그러실 분들 들어오세요. 저와 함께 같이 경험하시는 겁니다. 당분간 재능 기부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예요. 유료 서비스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분 계세요. 100% 무료예요. 서둘러 입장 바로 기회 드릴 테니까 하시고요. 자, 저기 보시면 더 특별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히든주 한 종목, 그리고 300% 급등 예상 종목 하나 주말에 올려놨습니다. 딱 하나만 올려놨어요. 히든주 상단에 300% 급등 예상 종목명 300명 한정으로, 300명 한정으로 이거 클릭수 다 차게 되면 저 종목 없어집니다. 300%짜리 야심차게 하이젠알앤의 후속주 하나 올려놨으니까 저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 강력한 기회예요. 저거 확인만 하시고 입장을 하셔도 올해 농사 끝나는 겁니다. 자, 기회 드릴게요. 저 300%짜리 클릭하면 있는데 종목 야심차게 올려놨어요. 완벽한 종목이에요. 절대 놓치면 아세요. 이거 놓치면 바보 되는 겁니다. 저 위에 300%까지 확인하세요. 이건 300명 한정이에요. 제한 있어요, 이거는. 자, 서둘러서 입장하시고요. 영상은 지속해서 이어지니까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입장하세요. 내일부터 당장 입장해서 100% 따블건 따따블건 수익 이 텔레그램방 소통방에서 가져가시는 겁니다. 기회 드릴 때 들어오십시오. 차트를 보면서 티에스아이 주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바닥권에서 들어왔죠. 움직임이 거의 없었고요. 뉴스가 나온 후에 자, 이날 한번 매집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본격적인 수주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거래가 강력하게 터졌고요. 주가는 20%대 급등을 마감했는데요. 자, 이제부터 시작으로 보입니다. 티에스아이 시가총액 지금 2,400억 정도밖에 안 합니다. 이 수준에서 자, 5천억 정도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고요. 아, 1,400억 수준이죠. 자, 5천억 이상 수주 잔고. 자, 그리고 지속적인 성장, LG엔솔, 삼성 SDI 빨, 2차전지 쪽 지속된다고 봤을 때, 자, 목표가는 지금 대비해서 최소 15,000원에서 2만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 자, 시총 대비 굉장히 저렴하다 말씀드렸죠. 이제 실적 대비해서 강세권을 가는데요. 자, 매수 구간은 여유 있게 좀 7,000원 전후. 자, 당장 월요일 조정이 나오는 구간, 살짝 밀리는 구간으로 매수 구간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목표가는 15,000원에서 2만원, 100% 따블권에서 200% 따따블권까지 한번 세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없죠? 제 사인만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댓글 아래 보시면 100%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 오늘 4기 소통방 화끈하게 자유롭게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모든 분들 다 입장하시고요. 서둘러 입장하셔서 자, 월요일부터 당장 사인 받고 진행하시게 되면서 이 안에서 100%, 200%, 300%까지도 오늘 올해 터졌고요. 하이젠알앤엠, 자, 로봇, 그리고 유리기판 뿐만 아니고 핵심 섹터 내 종목들 다 리딩하고 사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 100% 무료예요. 유료 아닙니다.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사기 소통방 열어놨으니까 화끈하게 입장하시고요. 내일 딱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구독하셔야 큰 돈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은 자유롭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입장하시고요. 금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대박 종목 갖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